친구들, 오늘은 유라가 식충식물들을 만나러 서울대공원에 왔어요. 이곳에 식충식물들이 가득하다고 하는데요. 한번 만나러 가볼까요?
식충식물이란 곤충 등의 작은 동물을 잡아 그것을 소화시켜서 양분의 일부를 얻고 있는 식물이래요. 곤충을 잡아먹는 식물이라니 정말 궁금하죠? 어떤 식물들이 있는지 유라랑 함께 배워봐요.
그 식충식물마다 종류가 다른데 이렇게 파리지옥 같은 경우 덫이 6개 있어요. 그 덫을 2개 이상 건드리면 입을 딱 닫아요. 그래서 그 안에서 그거를 곤충을 녹여서 소화시켜서 먹고 있어요.
진짜요? 생각만 해도 너무 무시무시한데요?
무서워요? <laughs>
친구들, 이 안에, 이 파리지옥 안에 뾰족한 덫이 있는데 덫을 이렇게 움직이면 자동으로 입을 팍 다문대요. 무서워. 또 어떤 식충식물들이 있죠?
또 이렇게 보면은 끈끈이 주걱이라고 있어요.
끈끈이 주걱이요?
예, 끈끈이 주걱은 끈끈이가 이렇게 끝에 방울방울 맺힌 게 있거든요. 거기에 벌레가 딱 앉으면 끈끈이로 탁 잡아갖고 소화시키는 거예요.
여기 끈끈이가 이렇게 달려있는데 벌레를 잡으면은 이렇게 돌돌돌돌 벌레를 만대요. 끈끈이 주걱도 있고요. 이건 뭐예요, 선생님?
그거는 아주 예쁘게 생겼죠? 이건 벌레잡이 통풀이에요.
네.
여기 벌레잡이 통풀은 이 위에 꿀이 있어요.
진짜?
그래서 벌레들이 그 꿀을 먹으러 왔다가 거기 앉았다가 속으로 쏙 들어가서 못 나오는 거예요.
오.
근데 왜 나비 같은 거는 충분히 나올 수 있는데 못 나오는 이유는 그 안이 굉장히 미끄럽대요. 그래서 나오려고 해도 잠깐만 못 나오게 함정 속으로 빠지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더군다나 여기는 이 속에 소화액이 있어갖고 그 소화액으로 녹여서 먹는 거예요.
이렇게 주머니처럼 생겼는데 이 안에 한번 들어가면은 나올 수가 없대요. 불쌍한 벌레들. <laughs> 이 식물은 조금 신기하게 생긴 것 같아요.
그렇죠? 뭐같이 생겼어요?
약간 오리 얼굴 <laughs> 같기도 하고요.
오리 얼굴 또 약간 뱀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네. 네, 코브라처럼 생겼어요.
예. 네, 맞아. 코브라 같이 생겼죠?
오.
얘도 식충식물인데 코브라 같이 생긴 머리가 있어요.
네.
근데 여기 안에 보면 자세히 보면 구멍이 있어요. 아주 작은 구멍이. 거기서 꿀이 나온대요. 그래서 거기서 꿀 먹으러 왔다가 그 머릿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헉, 이 머릿속으로?
그래서 예, 그래서 못 나와서 또 거기서 소화시켜서 먹는 거예요.
오. 우와.
파리지옥 중에서 나비 잡은 애가 있어요.
네.
한번 어느 건지 찾아보세요.
나비를 잡은 파리지옥? 저긴가? 저기 나비?
나비 보이죠?
네, 엄청 자기 몸보다 훨씬 더 큰 나비를 잡았어요.
나비. 그렇죠.
네.
끈끈이주걱 있죠?
네, 끈끈이주걱.
여기 한번, 예, 여기 반짝반짝 빛이 나는 거 보이죠?
네.
예, 반짝반짝 빛이 나는 게 그게 곤충들은 꿀인 줄 알고 오는 거예요.
진짜 보여요. 아, 정말 이슬처럼 이렇게 반짝반짝 맺혀 있는데 이게 꿀인 줄 알고 왔다가 끈끈이 주걱에 달라붙는 거래요. 아까 그 주머니처럼 생긴 식충식물이에요. 이름이 뭐였죠?
예, 맞아. 얘가 벌레잡이 통풀이라고 하는 거예요.
벌레잡이 통풀.
예, 입구에 보면 빨갛죠?
네.
그게 곤충들은 거기에 꿀이 있어서 그게 꽃인 줄 알고 오는 거예요.
오,
꽃인 줄 알고 왔다가 거기 앉는 순간 밑으로 쏙 빠져갖고 소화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무서워. 쏙!
어디 한번 미끄럽게 텐데.
<laughs> 안 해요?
미끄러?
만져봐도 돼요?
예.
정말 안에는 미끄럼틀처럼 슉 들어갈 수 있어요. 여기는 여기 이렇게 꿀이 묻어있구나. 신기하다. 벌레잡이 통풀. 꼬리병 모양을 닮았네요. 예쁜 꽃도 피우는 거예요?
예, 꽃도 펴요. 저거는 이제 끈끈이주걱 중에 하나인데 저렇게 예쁜 꽃도 피고 요 옆에 있는 거는 벌레잡이 제비꽃이라고 해요. 이거는 어떻게 곤충을 잡냐면 거기에 끈끈이가 나와요.
아,
끈끈이가 나와서 거기에 작은 개미들이 저기 앉는 순간 꿀 먹으러 왔다가 앉는 순간 거기에서 잡히는 거예요.
벌레잡이 제비꽃.
예, 이름은 참 이쁘죠.
네. 근데 선생님 궁금한 게 있어요. 왜 식충식물들은 곤충들을 잡아먹는 거예요?
아, 그쵸. 식충식물도 식물인데 다른 식물처럼 광합성을 하거나 아니면 물도 먹고 다 그럴 텐데 얘는 특이하게도 광합성도 하고 물도 먹긴 하는데 똑같이 얘가 사는 곳은 땅이 영양가가 없어요.
응? 네. 아.
영양이 없어서 아주 척박한 곳에서 살거든요.
네.
그래서 자기가 식물이 꼭 필요한 무기질이나 인이 꼭 그거를 흡수하기 위해서 곤충을 잡는 거예요.
아, 곤충들이 미리 모아둔 영양분을 쏙 빼먹는 거군요.
예, 그렇죠. 살려고.
어떻게 보면 영리한 식물들이네요.
그쵸. 똑똑한 애예요.
유란이 식물들은 이슬만 먹고 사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곤충들을 잡아먹는 식충식물들도 있네요. 곤충들아, 식충식물들 조심해. 하지만 식충식물들도 영양분을 섭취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곤충들을 잡아먹는 거니까 친구들, 식충식물들 너무 무서워하지 마세요. 친구들, 식충식물만 보고 가긴 아쉬워서 곤충들도 보고 가려고요. 이 안에 다양한 곤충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자세히 한번 살펴보러 갈게요. 따라와 보세요. 슝. 우와, 안녕 애벌레. <laughs> 코카서스 장수풍뎅이에요. 우와, 넓적 사슴벌레 암컷과 수컷이에요. 원래 낮에는 잠을 자는데 지금 배가 고파서 젤리를 먹으러 나왔나 봐요. 친구들, 세계의 대벌레래요. 정말 벌레 크기가 유라 손바닥보다 더 커요. 이거 정말 나무 막대기처럼 생겼는데?
장수풍뎅이 진짜 멋지지 않나요? 엄청 딱딱한 등껍질이며 날개도 있고요. 뿔이 진짜 날카로워요. 하늘소는 <laughs> 진짜 더듬이가 엄청 길다. 물방개도 있고. 어? 여기는 반딧불이 터널이에요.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요? 어? 반딧불이 소리다.
이 소리는 가을의 대표 곤충 반딧불이 소리예요. 이 소리가 들리는 8월 말 9월 초가 되면 반딧불이를 제일 잘 볼 수 있대요. 이렇게 아름다운 빛을 내는 곤충이라니 정말 신기하죠?
우와, 여기는 무시무시한 거미랑 지네가 있는 곳이래요. 오, 거미 진짜 커요. 무서워. 으아, 털이 송송송 난 거미가 있어요. 다리 봐봐요. 다리도 진짜 많아. 타란툴라래요.
정말 다양한 거미들이 있었는데요. 털이 많은 거대한 타란툴라들과 이렇게 땅에다가 집을 짓는 땅거미들도 있었어요. 처음엔 무섭고 그랬는데 자꾸 보다 보니까 은근 귀여운 것 같기도 하네요.
친구들, 오늘 유라는 곤충들도 만나보고 식충식물도 자세히 관찰해봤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더 궁금하거나 좋아하는 동식물들이 있다면 유라에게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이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 구독, 꾹꾹꾹, 좋아요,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Let's play. 종이 비행기 타고
종이 비행기 타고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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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Let's play. 비누 방울을 날려.
비누 방울을 날려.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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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Let's play. 구름 솜사탕.